애호박 효능이 늙은 호박을 능가한다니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생활건강정보 채널 구구팔팔입니다. 애호박 그 어린 것이 늙은 호박에 가려서 제대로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너무 과소평가되어서 된장찌개나 부침개로만 먹던 애호박이 보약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오늘 애호박 가격을 알아보니 한 개에 천삼백 원 정도 하는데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천삼백 원으로 보약을 드실 수 있습니다. 애호박 효능 먼저 살펴보고 어떤 음식과 같이 먹어야 우리 몸에 들어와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지 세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애호박 효능 첫 번째, 만성염증과 독소 제거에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아니, 이천 원도 안 되는 애호박이 염증을 제거하고 해독을 한다는 게 믿겨지나? 당연히 이렇게 말씀하실 분이 계실 줄 압니다. 항산화제는 만성염증과 관련된 유해한 자유라디칼을 중화하고 염증으로 인한 세포의 마모와 손상을 해결하고 수용성 섬유질과 불용성 섬유질 모두는 장 건강을 촉진하고 소화를 도와 잠재적으로 염증을 감소시킬 수 있고, 비타민씨는 항산화제 역할을 하고 비타민 A는 면역 기능과 조직의 노화나 손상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데요. 애호박에는 루테인, 베타카로틴, 제아잔틴, 디하이드로에스코르브산과 같은 항산화제와 비타민C, 비타민 A가 풍부해서 항염증, 항유전 독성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해서 몰리브데넘이라는 필수 영양소도 함유하고 있는데요. 몰리브데넘은 인체 내에서 미량만 필요하지만 섭취하지 않으면 안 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독소를 분해하는 중요한 효소의 보조인자로 작용하는데요. 아황산염 산화 효소로서 아황산염을 황산염으로 전환해서 신체에 위험한 아황산염이 축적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아황산염은 식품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할 수 있고 식품에 첨가된 방부제에서도 발견됩니다. 아황산염이 체내에 축적되면 설사, 피부 트러블, 호흡곤란을 일으킬 수 있고 장내 유익한 박테리아를 감소시킵니다. 이것이 부족하면 우리 인체는 치명적인 아황산염과 독소가 몸에 쌓입니다. 알데히드 산화효소로서 인체 내에서 독성이 있을 수 있는 알데히드를 분해하고 간이 알코올을 분해하고 암 치료에 사용되는 일부 약물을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도 효소로 작용하면서 몸속 구석구석 독소를 제거하는 것이 바로 몰리브데넘인데요. 몰리브데넘이 많은 음식은 콩류입니다. 케일과 콩에 있는 몰리브데넘의 체내 흡수율을 연구한 자료를 보면 아쉽게도 콩에 있는 몰리브데넘은 인체 내에서 흡수가 잘 안되고 케일에 있는 것은 그대로 흡수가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볼 때 콩류보다는 채소에 있는 몰리브데넘이 흡수가 더 잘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호박을 매일 드시면 독소 염증이 제거되어 몸이 가벼워집니다. 애호박 효능 두 번째는 눈 건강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애호박은 루테인, 제아잔틴과 같은 항산화 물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눈 건강에 탁월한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산화와 빛의 유해한 영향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인데요. 특히 연령 관련 질환인 황반변성과 백내장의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합니다. 애호박에 많은 비타민씨는 눈의 모세혈관과 조직의 구조를 지원하여 건강한 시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애호박 효능 세 번째는 혈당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애호박은 섬유질 함량이 높기 때문에 혈당 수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섬유질은 혈류에서 설탕 흡수를 늦추어 혈당과 인슐린 수치의 급증을 방지합니다. 또한 호박에 함유된 마그네슘과 칼륨은 인슐린 민감성에 영향을 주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애호박 효능 네 번째는 심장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호박에서 발견되는 수용성 섬유질 중 하나인 펙틴은 총 콜레스테롤 수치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줄이는데 특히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애호박의 칼륨은 혈관을 확장시켜 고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고 마그네슘은 건강한 심장 박동과 혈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종합적으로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애호박 효능 다섯 번째는 건강한 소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애호박에는 변비 위험과 다양한 장질환 증상을 줄여 건강한 소화를 촉진할 수 있는 수분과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애호박의 많은 수분은 변을 부드럽게 해주는데요. 불용성 섬유질은 대변의 양을 늘리고 음식이 장을 더 쉽게 통과하도록 도와서 변비 위험을 줄여줍니다. 수용성 섬유질은 장에 살고 있는 유익한 박테리아의 먹이가 되는데요. 결과적으로 이 유익한 박테리아는 장세포에 영양을 공급하는 단쇄 지방산을 생성합니다. 이 단쇄 지방산은 과민성 대장증후군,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과 같은 장질환의 염증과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애호박 효능 여섯 번째는 뼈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K는 뼈의 무기질화 및 밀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잠재적으로 골절 위험을 줄여줍니다. 마그네슘은 뼈의 구조적 발달에 기여하는 반면 망간은 뼈 형성과 결합 조직의 합성에 관여합니다. 그런데 애호박에는 이러한 영양소들이 모두 풍부해서 튼튼한 골격을 유지하는 데 지대한 도움이 됩니다.
애호박 효능 일곱 번째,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애호박은 노인 남성에게서 발생하기 쉬운 빈뇨, 야간 빈뇨, 절박뇨 등의 요로 증상과 성적인 어려움을 유발하는 전립선 비대증을 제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애호박에 있는 베타카로틴은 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하고 식물성 에스트로겐은 호르몬 균형에 영향을 주어 잠재적으로 전립선 크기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애호박 효능 여덟 번째, 피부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 형성을 도와 피부 탄력을 강화하고 주름을 줄여줍니다. 베타카로틴은 태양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루테인은 빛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방지합니다. 이러한 영양소의 결합 효과는 피부 노화를 지연시키는데요. 애호박은 비타민씨, 베타카로틴, 루테인을 모두 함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애호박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애호박이 계속 자라면 늙은 호박이 될까요? 애호박과 늙은 호박은 종자가 다르다고 합니다. 호박은 주황색, 빨간색, 노란색, 녹색 등 백오십 가지가 넘는 다양한 종류의 호박이 있다고 하는데요. 자료를 찾다 보니 어느 호박 농부가 코젯 호박은 생으로 먹어도 된다고 하네요. 코젯은 주키니 호박의 다른 말인데 주키니를 생으로 먹어도 된다는 말일 텐데요. 주키니 호박은 돼지 호박이라고도 부릅니다. 이름이 왜 이렇게 다른고 하니 돼지 호박은 한국에서 부르는 이름이고 주키니는 이탈리아어에서 유래한 미국식 영어이고 코젯은 프랑스어에서 유래한 영국식 영어입니다. 그럼 이 주키니와 애호박은 같은 종일까요? 애호박은 주키니와 다른 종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애호박은 익혀서 먹지만 서양이나 유럽 쪽에서는 주키니를 생으로 샐러드에 넣어 먹거나 얇게 잘라서 래퍼로 사용해서 먹기도 하는데요. 생으로 먹을 때 부작용은 없을까요? 대부분의 경우 부작용이 거의 없어 생으로 먹어도 안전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극도로 쓴맛이 날 때는 바로 뱉어내야 한다고 하는데요. 쿠쿠르비타신이라는 화합물이 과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쿠쿠르비타신은 적당히 섭취했을 때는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등 건강에 기여하는 이점이 많아 건강보조식품으로 판매되기도 하지만 과하게 섭취를 하면 메스꺼움, 구토, 설사, 탈모, 심하면 사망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 상업적으로 재배된 품종은 쿠쿠르비타신 함량이 낮은 작물을 선택적으로 재배하는 경향이 있어서 마켓에서 구입한 주키니는 생으로 드셔도 쿠쿠르비타신 중독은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재배 환경에 따라 쿠쿠르비타신 함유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텃밭에서 키운 주키니를 생으로 드셨는데 매우 쓴맛이 난다면 바로 뱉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애호박과 주키니는 다른 종이라고 했는데 영양 성분 차이는 없을까요? 있습니다. 국립농업과학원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독소를 빼주는 몰리브데넘을 볼까요?
애호박, 주키니, 단호박, 늙은 호박을 비교해 보았는데요. 생호박에는 주키니가 몰리브데넘을 제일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염증 독소 제거를 위해서는 주키니를 주로 먹어야 하는데 익혀서 먹으면 영양소가 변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익혔을 때 영양소를 알아보았는데요. 몰리브데넘은 애호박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호박을 생으로 먹을 때는 주키니를 먹어야 하고 익혀서 먹을 때는 애호박을 먹어야 합니다. 주키니를 생으로 먹으면 오이처럼 아삭아삭하기는 하지만 그리 상큼한 맛은 아닙니다. 그래서 주키니를 생으로 먹을 때는 피클을 담아 드시면 맛있습니다. 주키니 피클을 담아 놓으시면 매일 수시로 번거롭지 않게 드실 수 있습니다. 주키니를 피클로 담을 때 소스는 식초, 소금, 레몬즙, 물을 식성에 맞는 비율로 끓인 다음 한숨 식혀서 주키니에 부으면 되는데요. 저는 소금보다 간장을 좋아해서 간장 이, 레몬즙 영 점 오, 식초 이, 물 이 이런 비율로 담아 먹고 있습니다. 개인 식성대로 반찬으로 드실 때는 깍둑 썰고 래퍼로 드실 때는 얇게 길쭉하게 썹니다. 주키니 래퍼를 뭐하고 싸먹느냐고요? 삼겹살에 싸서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호박을 다 드시고 남은 소스는 버리지 말고 올리브 오일을 섞어서 샐러드 드레싱으로 드시면 더 건강한 샐러드가 되고, 고추냉이를 넣고 잘 푼 다음 양파를 얇게 썰어서 넣고 고기 드실 때 같이 드시면 혈관 건강에 좋은 고기 소스가 됩니다. 익혀서 먹을 때는 애호박을 드시면 염증 독소 제거에 더 효과적이라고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눈 건강까지 같이 챙기시려면 비타민 에이, 베타카로틴이 많은 음식과 같이 드시면 효과가 더 강하고, 애호박은 단백질이 거의 없기 때문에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같이 드시면 식사 대용으로 훌륭합니다. 또한 애호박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없기 때문에 오메가삼가 풍부한 음식과 같이 드시면 뇌건강 효능을 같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떠한 음식과 같이 먹어야 할까요? 애호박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첫 번째, 달걀입니다. 달걀 단백질은 두말하면 잔소리지요. 달걀을 먼저 스크램블한 다음에 애호박을 깍둑 썰어서 넣고 살짝 후루룩 볶은 다음 드시면 간편한 아침 한 끼 식사로 훌륭합니다. 애호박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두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비타민씨, 비타민 케이, 칼륨, 엽산, 특히 라이코펜이 풍부한데요. 라이코펜은 기름과 함께 익혀서 먹을 때 흡수가 더 잘 됩니다. 호박과 토마토를 같이 볶으면 맛과 영양을 함께 얻을 수 있는데요. 토마토가 없을 때는 애호박을 토마토 케첩을 넣고 볶아보세요. 제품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생토마토보다 케첩에 몰리브데넘이 더 많고 비타민 에이, 베타카로틴, 칼슘, 철분 등도 더 많습니다.
케첩을 고르실 때는 되도록 당류나 염분이 적은 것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지요. 애호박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세 번째, 닭가슴살입니다. 중년을 넘어서면 누구나 걱정하는 것이 근육 손실인데요. 닭가슴살은 저지방이면서 풍부한 고단백질을 제공합니다. 닭가슴살을 작게 썰어서 볶다가 깍둑 썬 애호박을 넣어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이때 간은 소금으로 하시면 담백하지만 간장과 굴소스를 섞어서 넣으면 손맛을 전혀 못 내는 사람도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애호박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네 번째, 케일입니다. 케일과 함께 샐러드를 만들어 드시면 염증과 독소를 제거하는 폭탄이 됩니다. 이때는 애호박보다는 주키니를 넣으면 더 좋은데요. 생 주키니가 싫으시면 주키니를 케일과 잘 어울리게 썬 다음 뜨거운 물을 부어서 살짝만 익히세요. 그런 다음 케일과 섞어서 샐러드를 만들면 됩니다. 애호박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다섯 번째, 치즈입니다. 칼슘과 단백질을 추가로 보충할 수 있어서 뼈 건강과 근육 건강을 같이 챙길 수 있는데요. 애호박을 길쭉하게 썰고 당근 양파를 잘게 썰어서 볶은 다음 길쭉하게 썬 애호박 위에 볶은 양파 당근을 올리고 거기에 치즈를 토핑한 다음 전자레인지나 오븐 토스터에 구우면 아주 맛있습니다. 호박은 살짝만 익어도 되고 당근 양파는 이미 볶았기 때문에 치즈가 녹을 정도만 구우면 됩니다. 후라이팬을 사용할 때는 기름을 살짝 두르고 뚜껑을 덮고 일 분 정도 굽다가 물을 이 스푼 정도 넣고 다시 뚜껑을 닫습니다. 수증기 때문에 호박은 타지 않고 치즈가 빨리 녹습니다. 애호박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여섯 번째, 참치입니다. 애호박을 새우젓과 함께 볶아 드시는 분이 많은데요. 새우젓은 염분이 많아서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통조림 참치와 같이 볶아보세요. 통조림 참치 이십팔 그램에는 제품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디에이치에이가 이십구 밀리그램, 이피에이가 팔 밀리그램이나 있습니다. 참치와 같이 볶으면 새우젓 이상으로 맛있습니다. 좀 귀찮기는 하지만 이렇게도 드셔보세요. 통조림 참치를 마요네즈에 버무립니다. 호박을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자른 다음 가운데 칼집을 냅니다. 칼집 낸 가운데에 참치를 넣고 오븐에 굽거나 후라이팬에 구우면 아주 맛있는 아침이나 간식이 됩니다. 애호박을 이렇게 매일 먹어도 부작용은 없을까요? 애호박의 많은 섬유질은 여러모로 건강에 도움을 주지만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거나 소화계가 약한 경우 가스, 복부 팽만감 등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주키니 반컵에는 옥살산이 일 밀리그램이 있습니다. 반컵에 칠십육 밀리그램이나 있는 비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과하게 많이 섭취할 경우 옥살산을 줄여야 하는 결석 병력이 있으신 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드물게 알레르기를 유발하기도 하지만 적당량을 섭취하면 애호박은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안전하다고 합니다. 마켓에서 흔하게 볼 수 있지만 무심히 지나칠 수 있는 보약 같은 애호박 효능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소중한 지인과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구구까지 팔팔한 중년 구구팔팔이었습니다. 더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건강하고 행복하세요.